하나님을 아주 지역적으로 우리가 활용할 수밖에 없어요. 나 돈 궁할 때, 내 몸 아플 때, 애들이 속썩일 때, 요럴 때만 하나님을 활용하고 그 위에는, 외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활용하지 못해요. 하나님이 가득 차다는 걸 알아야 내 인생을 고양시키는데도 우리가 하나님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존재를 좀 더 고양시키는데 내가 하나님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 밑바닥에 처박혀서도 활용할 수 있고 저 높이 올라가기 위해서 우리가 활용할 수 있고 더 힘든 건 뭐냐? 생활이 무미건조할 때도 우리가 하나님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디 계신지를 알아야지. 어떻게 만나는지를 알아야지. 갑자기 너만 아냐 이렇게 황당하게 <laughs> 그렇게 눈으로 쳐다보는 것 같아. 이게 기가 막힌 게 이게 훈련으로 되는 게 아니고 이게 은총이라는 거예요. 은총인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베이직한, 가장 펀더멘탈한 discipline은 뭐냐면 열어놓음이에요. 열어놓음. 개방성. 이런 가능성을 향해서 내가 개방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은 내가 보고 듣고 머리로 쥐어짜는 것만 있다고 하는 그 틀에 갇혀 있어서 그런 거예요. 이럴 수도 있다라고 개방하기 시작하면 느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느끼고 만지고 같이 하면서 활용하고 더불어 같이 하는 인생하고 혼자서 씨름하는 인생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신앙을 한다는 것은 혼자 씨름하던 인생에서부터 더불어 함께하는 인생으로 변화되는 걸 신앙이란 말이에요. 이 부분이 좀 지루하더라도 저와 여러분들이 좀 함께 하면서 요걸 잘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저 혼자 그냥 가지 말고. 요 부분. 질문 있으세요? 내가 어디서 빠진 게 있나? 그러면
그냥 개인 개인의 자유 의지 이런 부분하고, 그러니까 관계 관계 속에서 나의 개인 의지는 조금 꺾이게 되는 건가요?
네. 그, 그 question인데 그게 이제 우리한테는 좀 두려움이기도 해요. 그리고 또 한면에 지나가면 내가 종속되는 게 아닌가, 내가 아바타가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얘기까지 더 들어갈 수 있죠. 내가 날고 있는데 내 머릿속에다 꼬리를 탁 집어넣더니 나를 조정해. 나는 그냥 그분이 원하는 대로 날라주는 존재가 되는 그런 위험성이 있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러면 이제부터는 내가 하나님한테 완전히 미치면 세상에서 어, 저 새끼 다 미쳤다 맛이 갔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위험성도 있어요. 또 그런 시절도 지나가고 심지어는 뭐 저 이 단에 빠진 게 아니냐 삼 단이냐 뭐 이런 얘기도 들을 수 있죠. 그리고 더 나아가면 내 자아가 상실되는 게 아닌가 하는 신비적인 체험 앞에 섰을 때 내 자아가 상실되는 근본적인 두려움도 생겨요. 그 위험성이 다 있다고. 또 아주 단순하게는 내가 달콤하게 생각하는 것을 양심상 하나님이 지켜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더 이상 못해 이제. 하면서도, 하면서도 이게 껄끄럼해, 떨떠름해. 돈을 많이 버는 것도 떨떠름하게 걸리고 남한테 뭐 과하게 에, 부르던 게 옛날에는 공 잡았다 잘 쉽게 돈 벌었다 생각하던 게 이제는 양심에 막 팍팍 걸리고, 또 어떤 때는 나 혼자 이렇게 잘 먹다 보면 누가 탁 생각이 나면서 이게 맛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내가 편한 침대에 누워 자는데 저 선교사님이 고생하는 게 느껴지면서 막 갑자기 이게 가시방석처럼 느껴지고 하는 건 하나님을 몰랐으면 편하게 살죠. 그런 여러 가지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단점도 있어요. 불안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떤 면에서 그쪽은 더 잘 알아, 저보다. 그 무게도 더 잘 알기 때문에 이걸 떨쳐버리고 이쪽으로 간다는 게 사실은 대단히 어려운 결심이죠. 그래서 이걸 어쩔 수 없이 강요된 박탈을 당했을 때 마지막 출구로서 이쪽을 어쩔 수 없이 강요당해서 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긴 있죠. 근데 어느 날 이걸 다 덧없다. 아, 인생 무상 해가지고 촥 버리고 그냥 옷 벗고, 어떤 변호사가 그랬대요. 아니, 똑같이 그 따라하지 말고. 하다가 어느 날 출근하다가 서브웨이에서 내리고는 그냥 가방을 사간 케이스하고 다 받고 거기 체크까지 있는데 그 가방을 딱 그 자리에다가 놓고 넥타이 풀르고 웃돌이 누구 주고 그냥 그 자리로 홈리스 돼서 한 삼, 사 년 산 사람도 있고.
쳐다보는 거예요.
이건 제가 얘기한 게 아니고 윌리엄 제임스라는 그 사람의 얘기를 받아서 피터 버그라는 종교 사회학자가 이거를, 어, 정리하면서 Habit of Heart라는 책에 나와요.
뭡니까? 기어요.
어느 날 딱 오니까 와이프가 없어. 집에 아무도 없어. 그러더니 부동산 업자가 This is your check 하면서 주는데 마누라가 다 팔고 딱 반을, 체크를 반을 해서 자기 남편 이름으로 해놨어요. 완전히 그 월가에서 죽으라고 일만 해서 집을 계속 키우고 뭐 이렇게 했는데 마누라는 계속 애 키우고 하다가 어느 날 이건 아니다 해가지고 딱 팔았어. 그래서 그 체크 반장을 남겨놓고 갔어. 그래서 그 사람이 그 다음부터는 다른 직업을 가져요. 그것도 초월의 경험이에요. 종교사회학자니까 저처럼 이런 종교적인 언어를 안 썼지 비종교적인 언어를 쓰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저와 여러분들은 종교적인 언어에 노출된 사람이라서 이 단어를 쓰는 것뿐이지 종교사회학자들이 한 그걸 보면 그냥 어느 날 홈리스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에 이렇게 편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소변도 지 맘대로 아무 데서 다 자고 싶을 때 자고 누가 와서 뭐 달래는 사람도 없어. 근데 이제 어느 날 깨닫죠. 아, 내가 이렇게 사는 건 아니구나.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단계로 가는 거예요. 근데 그 방황의 정신적인, 실제적인, 실천적인 방황의 기간이 있어요. 그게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어떤 면에서는 한없이 자유스럽고. 남들이 보면 정말로 거기에 들어가기가 어렵고 이런데 자기는 무한한 자유를 맛보게 돼요. 근데 그걸 지나서 거기서 머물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은총만으로 가능하다면 그 내 쪽에서 할 것이 없다는 뜻인데, 어, 그래도 하나님이 은총을 내릴 때는 어, 그냥 엿장수 마음대로 그냥 뭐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어, 어떤 어, 거기 하- 은총을 내려야 내리게 되는 합당한 때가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런 것이 하나의 그 어, 인과적으로 어떤 어, 그렇게 설명될 수는 없을까요?
에, 캐도릭 사람들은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 마지막 소품 받기 전에 이제 서약을 해요. 무슨 서약을 하냐면 딱 한 가지 서약이에요. 자유로이 자유를 반납합니다. 내가 내 자유를 가지고 내 자유를 반납하는 거예요. 종으로 살겠다. 그리고 무소유를 택해요. 그래서 자기 필요한 바지만 몇 개 운운하고 그 다음에 다 입으면 또 다시 갖다 놓고 이런 훈련을 하는데, 에, 개신교에서는 그걸 왜 은총이라고 강조하냐면 내가 내 자유를 가지고 자유로이 반납할 때 그 반납할 수 있는 힘의 스타팅 포인트가 내가 아니었다는 자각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힘 주심이 먼저 있다는 거예요. 그걸 이제 선행적인 은총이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선행적인 은총을 주는데 우리가 그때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연시켜요. 못 들은 것처럼. 다음에요, 나중에요, 계속 지연시켜오고 어떤 경우에 막다른 골목에 가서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고 허망을 느껴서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고 사람은 다양하다는 거죠. 근데 우리 개신교인들이 강조하는 거는 뭐냐면 하나님이 나로 그렇게 하게 하셨는데 새 사람을 덧입도록 내 옛 자유의 옛사람의 자유를 포기하도록 요청하시고 할 수 있도록 힘을 줬는데 많은 경우에 우리는 아직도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붙들고 있더라는 거죠. 이게 더 좋은 거야 지금. 고통스러워도 이게 더 좋은 거야. 이 세상이 더 좋은 거야. 세상들의 친구들의 긍정이 더 좋고 칭찬이 더 좋고 세상 사람들이 다 좋다고 하고 어머 넌 행복하겠다 그러면 그게 진짜 행복인 줄 알고 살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self confirmation이 내가 확정적으로 누가 뭐래도 나는 이게 참 좋다. 이리 찔러봐고 저리 찔러봐도 이게 제일 좋다라는 confirmation이 생기기 전까지 끊임없이 남들이 해주는 것에 이렇게 둘러싸여서 내가 하고 살아가고 그걸 내려놓으면 죽는 줄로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자유로이 자유를 반납한다는 게 이게 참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유로이 반납한 것 같고 내 마음을 하나님께 다 드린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난 다음에 보니까 내가 또 딴짓을 하고 있어. 갈대와 같이. 그래서 이, 이 자리에 들어가서 이걸 누리고 사는 게 사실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산 사람들이 드문 것이죠. 근데 이렇게 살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수천 년 동안 이게 성경으로 보존된 이유는 여기에 뭔가 우리들이 헤아리기 어려운 독특한 맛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의 지혜로서 헤아리기 어려운 어떤 맛이 있다는 거예요. 그 맛에 취하면 세상 재미나 세상 맛이 점점 점점 시들해지는 어떤 맛이 있대요. 그래서 어느 날은 더 이상 이게 내 삶을 돈도 명예도 사랑도 나를 좌지하지 못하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돈도 명예도 사랑도 다 가진 사람들이 별로 부럽지 않은 자리에 들어가게 돼요. 그걸로 나를 유혹해도 내가 넘어가지 않는 자리에 내가 들어가게 되면 이제 점차적으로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그걸 깨달으면서 하나님의 비밀을 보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나를 향한 비밀과 내게 맡겨진 비밀과 내가 해야 할 일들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것을 숙명적으로 받아들이고 그걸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는 하나님과의 그런 교제와 그런 비밀을 깨닫고 따라가는 것이 없이는 우리로서는 그 세상을 끊기가, 세상의 재미를 포기하기가 어려운 거죠. 이거 놓으면 죽을 줄 알아요. 근데 틸리란 사람은 멋있게 얘기했어요. You are on the shaking foundation. 우리는 흔들리는 터전 위에다가 집을 짓고 그게 안전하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흔들리지 않는 터전에 들어가서 뒤돌아보니까 내가 흔들리는 터전 위에 안전하다고 세웠다는 걸 부자처럼 오해하고 살았다는 걸 나중에 아는 거지. 자기가 타고 있을 때만 다 같이 흔들리니까 내가 다 흔들리는 데 있으면 저 바깥에 있는 사람은 뱅글뱅글 도는 것처럼 보이고 우리만 정상으로 보이는 거예요. 근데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 흔들리는 터전 위에 집을 짓고 사는지 반석 위에 집을 짓고 사는지는 이 두 세계를 다 경험해봐야만 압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권할 수 있는 거는 최소한 지적인 상태에서 하나님이 만유를 통해서 역사하실 수 있다. 나 주위에 하나님이 가득 찰 수 있다. 그런 세상이 있대더라. 하나님이 내 뱃속 저 깊은 곳에 계실 수도 있대더라. 저 사람 속에도 하나님이 가득 찰 수 있대더라. 내 눈에는 이게 참 고생스러운데 지금 이 속에 하나님이 가득 계셔서 날 위해서 뭔가 움직이고 계실지도 모른대더라. 강 목사가 정 안 되면. 정 안 되면 여기 이게 기록이 돼 있대더라. 어, 그런 세상이 있을지도 모르겠네. 거기까지만 열어놓으면 내가 너무 여러분들을 평가절하해서 협상 가격을 낮춘 건가? 여기까지만 열어놓으면 그 다음에는 혹시 행여 하다가 여러분들이 부딪히는 날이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최소한 문을 닫지 말자는 거예요. Does it make sense? 너무 멀리 가지는 않더라도 아, 이런 세상도 있대더라. 그런 게 있나 보다. 여러분들 유에프오 잘 안 믿잖아요. 그죠? 저는 믿지도 않고 안 믿지도 않고 상관없어요. 있으면 있나 보다 해요. 그럼 저 같은 사람은 유에프오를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유에프오를 보겠다고 죽으라고 쫓아다니는 사람은 인생을 망가뜨릴 수도 있는 거죠. 그, 그 일에 시간을 더 뺏겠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겪고 있는 이 모든 사건들, 내가 계획하고 있는 이 모든 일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계시다. 그리고 조금 신비적인 표현이긴 하지만 내가 차 타고 이렇게 갈 때 windshield가 칙칙칙 하는 비 너머로 아니면 저 차창 너머로 하나님이 꽉 차 있는 게 느껴질 수도 있다 하는 것까지는 열어놓을 수 있어요. 최소. 거기까지만 열어놔 주시면 좋아요. 그게 아니다라고만 하지 말라 이거예요. 왜? 증인하는 사람도 있고 경험한 사람도 있다면. 그럴 수도 있겠네. 근데 그럴 수도 있겠네 한 다음에 혹시나 여러분들이 팍 하고 그것을 경험하게 되면 세상이 그때부터는 조금씩 달라 보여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내 눈에 보이던 게 더 이상 전부가 아니라서. 지금 에베소서가 소위 말하는 만유의 하나님, 만유의 그리스도를 얘기했을 때 만유 속에 계시고 만유를 통해서 계시고 만유를 이제 이끌어 가시는 분이라고 얘기했을 때 우리가 경험하는 매 순간, a drop of experience, 우리가 경험하는 작은 경험들 하나 속에도 하나님이 개입하고 계시고 같이 하고 계시고 이끌어가고 계시다고 생각하면 어떤 때 제일 용기가 되냐면 여러분들이 고난 속에 있을 때, 그리고 여러분들이 유혹받을 때, 달콤한 것에 유혹받을 때 하나님이 계시다 생각하는. 그거 보면 옛날 우리 선배들이, 어른들이 그런 얘기한 게 진짜라면 그건 멋있는 말이에요. 넌 하늘이 무섭지도 않냐. 굉장히 멋있는 말이에요. 거경이라는 말을 썼거든요. 공부를 제대로 한다 했을 때 국리와 더불어 거경이라는 것을, 하늘을 두려워하는 게 거경이에요. 공부가 제대로 됐다, 아는 게 제대로 됐다 그러면 거경이라는 게 반드시 들어가요. 하늘을 두려워하고 하늘이 보고 계시고 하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우리 교인들이 이렇게 왜 자꾸 차 한 잔 마시라는 얘기를 자주 하냐면, 차 한 잔 마시다가 지금까지 막 긴장되고 막 가져야 되고 스트레스 받고 하던 걸 다 내려놓고 후훈히 않고 이렇게 차를 마시는데 저 건너편에 하나님이 꽉 차 있는 게 느끼면 그때는 세상이 달라져요. 여러분들이 좀 여유가 생길 수 있어요. 좀 느긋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조바심이 덜 나고 덜 불안하고 조금 덜 악착하고 따질 때 따지더라도 다 줄 수 있는. 그러면 내 태도도 바뀌고 내 생활도 바뀌고 내 관계도 바뀌어요. 그로 인해서. 그렇게 된 상태를 바울은 새 사람이라고 불러요.
더 나가면 이상해질 것 같아요. 질문 있으면 하시죠.
선생님 아까 그 말씀도 이제 어, 양심 이런 거 말씀하셨는데 양심도 이게 내가 가지고 있는 아주 바른 양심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자체도 타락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어, 정말 때묻지 않는 그런 거에 그 양심의 기준은 어디다 둬야 돼요?
예수님이요. 예수가 어떻게 사셨나? 그게 이제 우리에게 허락된 계시라고 그러죠. 결정적 궁극적 계시라는 거는 예수가 어떻게 사셨나가 우리에게 유일한, 그게 이제 그걸 받아들인 사람 우리는 크리스천이라고 그러죠. 그걸 그리스도를 따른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그리고 아까 만유에 계신 그 하나님과 그 하나님과 더불어 삼위일체적으로 계신 분을 우리는 부활의 주 또는 재림주라고도 부르거든요. 그분이 내 가슴 속에서 그분의 마음으로 봤을 때, 예를 들어서 백인들 아무리 좋은 크리스천이라도 개인에게는 인종차별 안 해요. 그러나 집단적으로 인종차별하면서 양심의 가책을 안 느껴요. 백인들이 동양인 애들, 아프리카 애들 adopt해서 정말 자식처럼 키워요. 그러나 흑인들이 떼거지로 일어날 때 인종차별하고 차 타고 가면서 옆에 차 딱 세우면 문 잠그고 하는 인종차별은 그들 피 속에 묻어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양심의 가책을 못 느껴요. 자기들이 기득권이라는 거예요. 우리도 그런 의미의 양심의 가책을 못 느끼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그걸 마음이 완악해졌다. 바리새적인 신앙을 하면서도 우리는 양심의 가책을 못 느껴요. 그래서 여기가 때가 뺀질뺀질 묻은, 우리 어릴 때 교복 입으면 여기가 뺀질뺀질 하잖아요. 그죠? 똑같이 입고 다녀서. 내 양심이 그렇게 됐는데도 나는 내가 좋은 기독교인이라고 착각하고 살 수가 있어요. 내 눈앞에서 쓰레기통을 뒤지는 사람이 있는데 나는 내 걸 먹으면서 이렇게 피하면서 나는 양심의 가책을 하나도 안 느끼는 건 주님이라면 그랬겠냐 이거예요. 주님이 뭘 하나 달라는데 우리가 애 먹이고 어, I don't have any more 그렇게 얘기 잘 안 하거든요. 그게 주님이라면. 근데 거지가 오면 우리는 그렇게 하고도 전혀 양심의 가책이 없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완악해졌는데 완악해진 거를 스스로 인지를 못하고 사는 것뿐이죠. 내가 하나님을 교묘히 속이고 있는데 내가 속이고 있는지를 내가 몰라. 왕시, 양심이 완악해지면 결국 내가 나를 속이는 거예요. 내가 행복하다고 스스로 속이는 거예요. 진짜 행복을 누리지 못해. 이 주어진 제한된 시간 안에서.
마음껏 누려도 십 년, 십오 년밖에 못 누리는데 이 주어진 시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가장 풍성함을 맛보지 못하고 나는 행복하다고 스스로 자꾸 착각하고 이게 행복이라고 나를 가두고 속이는 거예요. 마땅히 내가 해야 할 일은 안 하고 피하고. 이제 많은 경우에 우리한테 하나님께서는 낮은 곳으로 내려가라 그러거든요. 거기에 행복이 있다는 거예요. 낮은 곳으로는 안 가고 싶어. 여기가 좋기 때문에 산에 머물러 있고 싶어. 내려가면 귀신 쫓아내야 되고, 내려가면 밥 굶어야 되고, 내려가면 어줍지 않은 데서 자야 되거든요. 우리 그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여기다가 초막을 짓고 싶어. 양심이 한순간에 맛이 간 거예요. 근데 그 맛이 언제 가냐면 하나님을 살아계신 부활의 주님과 모세와 엘리야를 보면서도 우리의 양심이 맛이 가요. 참 사람이 딱한 거예요. 그래서 어거스틴 같은 사람은 젖꼭지 문 자기의 어린 시절의 과거까지 참회하는 거죠. 회개. 이게 저예요. 그게. 한 사람이야. 근데 그걸 회개하고 돌이키고 용서받았을 때 다시 쳐다보는 세상이 달라 보이더라는 거죠. 근데 그 세상이 어제 내가 잠들었던 바로 그 세상이야. 그 자리야. 근데 달라 보이는 거야. 어제까지는 밥 먹으면서 아이고 이렇게 짜냐, 아이씨 뭐 딴 거 없냐 이랬는데 그냥 먹으면서 어, 맛있네, 괜찮네, 좋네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아무거나 걸칠 수 있으면 옷 살라고 돈 벌라고 쫓아다닐 필요는 없죠. 우리 교회에서 먹는 게 맥시멈이다 생각하시라고. 저는 교회에서 제일 잘 차려 그러거든. 그 이유는 뭐냐? 이게 여러분들이 매일 먹는 게 맥시멈이 되려는 거예요. 그거보다 더 못하게 먹으면, 생활을 줄이면 돈 때문에 고민하는 일이 점점 줄어요. 우리 교회 잘 먹잖아, 그지? 그만 그 집 요리 잘해서 좀 다르겠지만 저는 여기서 먹는 게 맥시멈이다 생각하라고. 베스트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생각, 오늘 입고 온 이 옷이 최상이다 그러면 계절마다 한 벌씩만 네 벌 맥시멈만 갖고 살기 시작하고 적응하면 돈 쓸 일이 점점 줄어. 돈 쓸 일이 줄면 시간이 남어. 시간이 남으면 하느님을 더 많이 생각해. 하느님을 더 많이 생각하면 남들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로 여러분이 바뀌어요. 간단해요. 심플 라이프가 굉장히 좋은 거라고. 우리 교회 지저분해서 내가 정말 미안하고 애들한테는 특별히 미안하지만 우리 거 꾸미는데 돈 다 쓰고 나면 나 여러분들에게 돈 내라 소리 계속해요. 이걸로 그냥 좀 불편하지만 지내자 이거예요.
좀 불편하게 지내가야겠다. 그러면 우리 같이 조그만 교회를 통해서 교회도 짓고, 어? 리햅센터도 짓고, 고아원도 돕고 할 게 많더라고요. 또 하나님이 작년에도 하셨고 재작년에 하셨고 올해도 더 많이 할 거예요. 또 우리가 조금만 불편하면 돼요. 조금 덜 먹고. 오늘 잘 먹었지? 그 정도면 됐죠? 더 바라지 말고. 나도 많이 먹었어요. 내게 주어진 오늘을 내가 감사함으로 그냥 더 바라지 않고 하면 우리가 쓸 재물과 쓸 시간과 쓸 정성과 쓸 마음이 더 펼쳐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양심이 맑아져요. 그러니까 주님이